안녕하십니까. 기조실의 정창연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지금 전사적으로 1인 1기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인 1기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게 정말 제대로 실천되고 효과가 잘 나타나기 위해서는 1인 1기에 대한 올바른 이해 그리고 제안 방법에 있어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이런 1인 1기 제도가 효과적으로 실시되겠다 싶어서 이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인 1기에 대한 정의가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1인 1기를 보면은 한 사람이 한 분야라 그러면 한 가지 기술, 또 한 가지 분야의 어떤 지식이 되겠습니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이 1인 1기 정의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개인별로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연구하게 되는, 그래서 고도화시키게 되는 그런 원포인트, 그런 전문 분야가 바로 1인 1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1인 1기의 정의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1인 1기는 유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임의대로 1인 1기를 만들어내서 이렇게 지어서 만든 게 아니고 역사적인 유래가 있습니다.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스승이신 도산 안창호 선생은 20세기 초 국민 1인 1기, 즉 국민 한 사람이 한 가지 기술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100년 전 얘기지만 지금 현실에도 맞다고 생각한다. 국민 모두가 적어도 하나의 전문 기술을 갖는다면 국가 경쟁력이 높아지는 핵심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현대사회에 들어 전문가의 길을 걸어야만 성공이 보장되는 전문가만이 살아남는 시대가 도래한 데다 기업 또한 해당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야만 성공한 기업으로 인정받게 된다. 경영학습 자료에서 이제 일부 발췌를 한 건데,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1인 1기는 그런 역사적인 유래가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현대사회에 적합한 우리가 성공 핵심 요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취지에서 우리가 1인 1기 제도를 전사적으로 실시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1인 1기의 그 효과를 살펴보면 이것도 역시 우리가 경영학습 자료에서 많은 여러분들이 그 숙지를 하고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효과를 이 자료를 통해서 정리해보면 먼저는 한 분야의 집중 연구로 어떤 그 분야에 대해서 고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정말 그 진정성을 가지고 분야에 파고들면 전문가까지 발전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야에 집중 연구하기 때문에 깊이 있는 아이디어 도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원천 기술 혹은 독점 기술 확보가 가능하고 또 개인이나 또 기업에 있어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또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밑에 그 참조 자료에서 알 수 있듯이 여러 가지 기업 사례나 개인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익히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현대사에 적합한 성공 보장 핵심 요소다. 그 이전 자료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그다음 부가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한 분야에 몰입하기 때문에 그것도 즐거움이나 기쁨, 성취감 그게 따라오겠고, 또 나이가 들어도 전문가의 어떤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1인 1기가 될 수 있겠다. 그렇게 효과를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이 1인 1기 개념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1인 1기를 지난주에 우리가 본사뿐만 아니라 해외 모자 공장 전 직원들에게 1인 1기를 리스트를 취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데이터화 시켰고요. 또 1인 1기는 개인과 또 회사에 도움이 되는 그런 1인 1기를 일단 한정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1인 1기를 제출하지 않는 그 중간에 새로운 직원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팀장 혹은 사업부장님을 통해서 1인 1기를 제출을 해서 모두가 1인 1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1인 1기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지금 가지고 있는데, 각자 이제 리스트를 우리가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는데 1인 1기를 어떻게 제안하고 또 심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보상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인 1기는 자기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1인 1기 분야에 대해서 원포인트에 대해서 자료를 조사하고 학습하고 연구를 하겠죠. 그렇게 해서 모자 개발과 관련된 그 모자 개발에 필요한 어떤 응용 부분, 또 융복합할 부분을 아이디어를 고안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일 한 건 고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매일 습관적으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 한 건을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면 모자 개발에 응용할 수 있는, 융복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고안을 하고 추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매주 한 건, 최소 한 건 이상은 콜럼버스 1인 1기 아이디어 제안 폴더에다가 자기 아이디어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을 하고, 그 등록을 할 때는 그 분류 항목에 맞게 등록을 해야 돼요. 그 분류 항목은 제가 다음 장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 분류 항목에 맞게 등록을 하고, 물론 이 1인 1기 아이디어는 자기가 제출한 1인 1기 그 리스트에 맞게 아이디어를 제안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인 1기 따로, 아이디어 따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이디어 플러스 제안도 가능합니다. 자기가 새롭게 아이디어를 올릴 수 있고 기존에 나와 있는 아이디어를 참조를 해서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플러스 제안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아이디어 플러스 제안을 가능하고 또 아이디어 그 내용에는 구체적인 어떤 설명과 또 정보, 그림, 사진이 포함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한두 줄로만 작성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는 나중에 이제 마이다스 팀이 이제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실체화시키고 제품화시키는데 굉장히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될 수 있는 한 구체적인 설명, 또 사진이 있으면 함께 첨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안이 이루어지면 또 아이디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아이디어 심사 단계가 진행이 됩니다. 심사는 일단은 아이디어 제안을 했을 경우에는 일반 제안과 마찬가지로 최초 아이디어 제안에 대해서는 30씨앗, 그 다음에 플러스 20, 더클 5 씨앗이 물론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매주 마이다스 팀과 기조실이 이 아이디어에 대해서 심사를 하게 됩니다. 심사를 해서 베스트 아이디어를 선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별점을 부여하게 됩니다. 매주 이런 단계를 심사 단계를 진행을 하고 매월에는 베스트 아이디어 3개를 선정합니다. 3개를 선정해서 포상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단계는 일단은 주간별로 진행된 베스트 아이디어 어떤 별점을 합산을 해서 매월 베스트 아이디어 3개를 선정합니다. 3개를 선정해서 1위 10만원, 2위 7만원, 3위 5만원 이렇게 매월 포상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아이디어 단계 포상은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이런 베스트 아이디어를 나중에 이제 마이다스 팀에서 실체화를 하게 됩니다. 이제 제품화를 하게 된다는 얘기죠. 제품화를 하게 되면은 제품화를 해서 매출이 발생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 매출에 대한 그 일정 부분 인센티브 포상이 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그러면 제안 분류 항목에 따른 아이디어를 우리가 어떻게 등록할 건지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자기 1인 1기 아이디어 모자 개발에 응용할 부분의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생각해냈으면 제안 분류 항목에는 이 분류 항목은 1인 1기에 따라서 분류한 건 아니에요. 이 분류 항목은 모자 개발부에서 모자 개발에 적합한 기준에 따라서 분류 항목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자기 아이디어에 맞게 찾아가서 등록을 해야 돼요.
각자 어떤 소재, 구조, 기능, 기법, flex cap, 정보 혹은 기타 큰 카테고리 내에서 소분류에 들어가서 아이디어 등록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그 아이디어가 중복분류다. 중복분류에 해당되면은 예를 들어서 자기가 소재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 단순히 섬유, 부자재일 경우도 있겠고, 혹은 기능, 소재 기능, 혹은 소재 기법, 여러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이제 최우선적인 분류 항목을 지정하면 돼요. 그러니까 소재를 찾아냈는데 굉장히 기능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은 그 기능 부분, 소재 기법이나 혹은 소재 기능 부분에 아이디어를 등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아이디어 제안을 등록하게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맨 마지막에는 매주 전 직원 1인 1기 제안 참여 아이디어에 대해서 랭킹을 공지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사업부별로 참여도를 중심으로 공지하고 있는데, 다음 주부터는 1인 1기 전 직원들이 참여를 했느냐 안 했느냐, 혹은 몇 건 정도 참여했느냐 실질적으로 그 전면으로 이렇게 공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약간의 fun 요소를 첨가하고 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일환이고, 또 나중에 이런 일기, 이러한 그 제안 참여도에 따라서 인사평가 자료로 반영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경영학습 댓글 참여도 인사평가 자료로 반영이 되겠고, 이러한 그 1인 1기 자료도 나중에 인사평가로 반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1인 1기 제도를 통해서 좋은 개발품이 나오고, 그래서 우리 히트 상품이 실제적으로 도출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